심어놓으면 알아서 잘하고.
역시 내 패션 센스는 굉장하다니까. 역시 내 패션 센스는 굉장하다니까.
저 새끼가 돌았나 이.
듬직하긴 해.
아니, 굉장하다니까.
듬직하긴 해. 좋아할
아니, 굉장하다니까.
집에 보물상자 왜 고이 모셔두는 건데.
보물이잖아.
팔면 5,000원이야 이놈아.
이거 안경 쓰길래 안경을 선물로 줬더니 왜 이렇게 싫어해? 뭐야 저 새끼 저거.
대신 안경 주면 누가 좋아하냐 미친놈임?
만들었니? 뭐야 저거. 이 씨발 뭐야 이 새끼.
이 새끼 뭐야? 널 죽일 준비를 하고 있었나 보네.
건방진 새끼. 내가 널 다시 코디네이트 해주마.
아니 씨발 뭔데?
어메 씨발.
넌 또 왜?
개 깜짝 놀랐네. 씨발 뭐였지? 좋았어. 헉, 좁은 공간, 붉은 조명.
진짜 나랑은 상관이
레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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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작아서 안 돼 이거.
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.
어우 씨발 징그러.
Deep Dark Fantasies.
원래.
나는 옷을, 공짜 옷을 받겠어.
일단 미라 받을까? 한 30.
진짜 뭔 짓 한 거야.
너 좀 볼까?
씨발.
이거 뭐야? <laughs> 원신 새끼 뭐야?
내 새끼가, 씨.
원신 모노. 근데 잠깐 살려다오.
뭐야 이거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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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뭐야 이거.
<laughs> 살려다오. 뭔데 여기?
오메 오메 오메. 나 뒤지는데? 나 뒤지는데? 나 뒤지는데?
여기 지옥이야.
자양강제!
알겠다.
와, 쟤 존나 떨고 있는데 저거? 내가 쟤한테 이 원신 옷을 입힐 거라는 걸 본능적으로 느낀 건가?
덜덜덜.
옷 내놔. 아니 씨발 똑같잖아!
너도 이거 써라.
아래 여거다 여거.
뭐.
나 이거 못해. 네가 해야 돼.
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막 이러는 건지 모르겠네.
이거 씨발 빨리 네가 해봐. 난 몰라.
나 첫 번째도 못 봤는데?
병실. 아무튼 내 부족한 뇌로는 저걸 해결하지 못해. 뇌 용량이 딸려. 뭐 너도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나는 딸리는 게 맞아.
네가 그러고 있는 동안 난 할 게 없다. 폰이나 가져와라. 건 어때?
전어대로 어디다 써먹냐?
이 새끼 씨발 계속 틀리니까 에휴 옛다라고 존나 쉬운 거 내주는데?
<laughs> 뭔데 그건? 야, 여유 좀 생겼는데 할까? 디럭스 닭장 업그레이드 할까?
그래?
재료 뭐랬지?
전화기가 물어보지 뭐. 나무 500, 돌 200.
나무 500 돌 200? 그럼 미리 준비해놓으면은 내가 가서 해놓도록 하지. 뭐 어디 상자 안, 다른 데다 빼놓든가.
나무 200에 돌 500이었나?
무슨?
나무 500, 돌 200. 야.
아까 인터페이스 안 보이는 버그 진짜 개빡치네.
터진다, 씨발!
20개. <laughs> 암튼 20개.
야, 씨발, 몇 대 맞았다고 피가 이 모양이냐? 다시 광산 꼬. 추.
뭐요? 진짜 미친 새끼야. 왜 그러는 거냐 넌 도대체.
왜 고추요, 고추. 고추가 무슨, 고추가 왜? 뭔 생각한 거야?
도대체 왜 저러는 걸까요? 저거 다 준비해놨다고.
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.
솔직히 나도 그랬어.
빠르시네.
비밀 노트 저거 새벽 1시인가? 뭐지 저거? 아니!
뭔데?
뭐였지? 왜 저기서 튀어나오지?
뭘 본 거야 이 새끼. 뭐야?
뭐노?
뭐노?
저 구리로 어떻게 함? 씨. 구리 씨발. 야, 구리로 대가리 박잖아, 미친놈아.
아, 뭔 소리야. 저 물은 단백질로 돼 있어서 괜찮아.
그게 무슨 소리니?